블로 영상편집 기초과정, 이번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운 내용 복습 겸 정리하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글자를 놓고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적용하고 음악과 프레임 추가로 멋진 영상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새 프로젝트 만들기를 눌러주시고요. 내가 편집할 영상을 선택해 주세요. 프로젝트 제목, 화면 비율, 영상 배치 확인하시고 프로젝트 생성하기 눌러주세요. 빨간 선 playhead를 시작 지점에서 약간 뒤로 간 다음 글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기본을 선택한 다음에 텍스트 수정하려고 해요. 손가락으로 두 번 빠르게 터치한 다음에 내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텍스트 재생시간이 삼 초라서 하얀색 부분 잡아서 쭉 늘려서 시간 한 십이 초, 십일 초 정도로 맞춰줄게요. 그 다음은 글자 위치 이동시켜 줄 거예요. 아래로 이동시켜 준 다음에 playhead를 빨간 선을 네, 앞쪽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부분 설정 활성화 시켜주세요. 활성화 시켜준 다음 또 중간쯤 한 팔 초 정도의 빨간 선 이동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는 네, 저희 전에는 하얀 색깔 다이아몬드 눌렀는데 이번에는 그냥 글자 있는데 잡아서 위로 올려줄 거예요. 그러면 네, 초록 색깔 다이아몬드가 나 생깁니다. 재생시키면 글자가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글자체 폰트를 수정해 보도록 할 텐데요. 하단 메뉴에서 폰트 선택하신 다음에 마음에 드는 글씨체를 골라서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은 페이드 효과 적용시켜 줄 건데요. 애니메이션 페이드, 시작 부분 페이드 적용시켜 주시고요. 시간 한 일 점 오 초, 그 다음에 끝부분도 마찬가지로 페이드 눌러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한 일 초에서 조금 더 길게 해서 페이드 효과 적용시켜 줄게요. 그러면 네, 처음에 안 보였다가 서서히 글씨가 나타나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글씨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림자 효과도 한번 줘볼게요. 적용했으면 완료 눌러주세요. 네, 빨간색 선 앞으로 가지고 와서 잘 적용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재생 시간이 좀 긴 것 같아요. 그래서 글자 선택한 다음에 네, 하얀 색깔 부분 뒤로 왼쪽으로 옮겨서 재생시간 조절해보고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 영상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영상 길이 조절하도록 할게요. 영상 선택한 상태에서 분할을 눌러줘도 되고요. 빨간 선 기준으로 여기까지를 누르면 네, 빨간 선 기준으로 여기까지만 재생이 되도록 됩니다. 다음은 미디어 추가를 눌러서 사진을 한 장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추가하면 기본 사 초로 되어 있는데요. 네, 하얀 색깔 그 둥근 네모 부분 이동시켜서 재생시간 네, 십이 초로 늘려주도록 할게요. 글자 추가할 건데요. 새로 써도 되는데 저희는 그 시계 모양 눌러서 앞에 최근에 사용했던 글씨체 효과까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왔으면 또 글씨 부분 빠르게 따닥 눌러준 다음에 글씨 내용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완료됐으면 체크 표시 눌러주시고요. 장면과 장면이 전환되는 효과도 넣어볼 거예요. 하얀색 네모에 까만색 동그라미 부분 눌러준 다음에 장면 전환 효과 저는 페이드 화이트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은 오디오 배경음악 선택한 다음에 배경음악 넣어줄게요. 배경음악에도 페이드 효과 적용시켜서 서서히 음악이 나왔다가 마지막에 끝날 때도 점점점 소리가 작아지도록 효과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이 그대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뭔가 좀 심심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playhead 빨간 선 앞으로 가지고 온 다음 부분 설정 활성화 시켜주시고요. 또 playhead 빨간 선 뒤쪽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하얀 색깔 다이아몬드 눌러주시고 다시 앞으로 가지고 온 다음에 네, 화면에서 네, 크기 한번 조정해 볼게요. 네, 손가락 두 개 이용해서 늘리고 위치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점 빨간 선을 맨 앞쪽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그래픽 프레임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 저는 어, 필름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선택해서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이 첫 번째 영상에만 적용이 되어서 끝까지를 누른 다음에 전체적으로 적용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확인 후 더 이상 수정할 게 없다면 오른쪽 위쪽에 추출하기 누른 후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